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약수역에 위치한 진남포 면옥에 와봤습니다. 이북식 찜닭을 파는 집인데요. 전에부터 와보고 싶었던 집인데 드디어 오늘 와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어떤 양념장인데 처음에 저렇게 하나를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저렇게 양념 다대기 같은 거를 그릇에 덜고 식초를 살짝 뿌리고 그 다음에 겨자를 뿌려서 그 찜닭하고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먹는 양념 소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북식 찜닭은 지금 보시다시피 색깔이 맑고 하얘서 마치 그 백숙처럼 그냥 이렇게 닭을 찐 거예요. 그래서 딱 생각하시는 그 맛이고 뭐 어떤 더 특별한 뭔가 그런 맛이 있진 않고 그냥 굉장히 깔끔한 맛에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한 맛으로 먹는 그런 음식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해주신
그리고 저 양념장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 또 조금 이렇게 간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저 위에 이제 올라온 거가 전 처음에 부추인 줄 알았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부추 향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뭔지 한번 검색을 해봐야겠네요. 네, 여튼 부추는 아니고 저렇게 보시면은 양념장과 이제 닭고기를 곁들여서 먹는 방식인데 맛있습니다. 고기가 좋은 고기를 쓰셔서 뭐 고기 맛이 뭐 어떤 잡맛이나 이런 것이 안 나고 깔끔하게, 굉장히 깔끔하게 잘 쪄진 그런 음식입니다. 뭐 이북식 찜닭이라고 하지만 어떤 그런 뭐 특별한 뭐 그런 게 있다기보다는 그냥 깔끔한 맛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낮에 갔다 왔는데 지금 영상을 다시 보면서 또 침이 고이네요. 네, 또 먹고 싶습니다. 저게 이제 지금 한 마리에 29,000원이고요. 네, 저 밑반찬으로 저런 동치미 같은 게 하나 나오고, 상차림은 뭐 단촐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저 막국수를 시켰어요. 비빔막국수 하나랑 물막국수 하나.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는 이제 비빔막국수인데, 저거 같은 경우에 이제 10,000원, 그리고 이 물막국수도 10,000원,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근데 보시면 저 그릇이 굉장히 크고 저게 양이 생각보다 좀 많아요. 이 면의 양도 좀 많은 편입니다. 네, 1인분이라고 하기엔 조금 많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 막국수만 먹어도 배가 거의 꽉 찰 것 같은 느낌인데, 닭고기까지 같이 먹으니까 굉장히 배가 부르더라고요. 결국에는 막국수를 조금 남겼고요.
찜닭은 애초에 다 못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서 저희가 좀 깔끔하게 먹고 집으로 싸왔어요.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먹을 생각이고, 그럼에도 그래서 닭을 많이 안 먹었는데도 막국수를 다 못 먹고 남긴, 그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만약에 두 분이 가시면 막국수를 하나만 시켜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저희는 같이 간 일행과 저와 취향이 좀 달라서 저는 물막국수를 좋아하고 같이 간 일행은 비빔막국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씩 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먹고 왔고요. 전체적으로 맛은 굉장히 깔끔한 맛, 그리고 막국수의 저 육수 맛이 굉장히 독특했어요. 조금 처음엔 전 닭육수가 아닌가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양지로 육수를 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여튼 잘 먹었습니다. 네, 어제 그 진남포 면옥에서 찜닭을 사와서 이제 먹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다음 날이고요. 그 영상을 찍은 다음 날이고, 어제 양이 너무 많아서 이제 찜닭을 좀 깨끗하게 먹고 포장을 해왔어요. 그래서 포장해온 것과 이 슈퍼에서 풀무원 막국수를 구매를 해서 요거랑 같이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어제 사용한 돈이 이 찜닭이 29,000원이었고 어제 막국수 2개 해서 20,000원 해서 총 50,000원을 썼는데, 오늘까지 이렇게 두 끼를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총 50,000원에 두 명이서 두 끼를 먹는 거니까 나쁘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양념장도 이렇게 따로 싸주셨고, 찜닭도 생각보다 많이 남았습니다. 네, 요거랑 이 막국수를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마트에서 산 메밀면은 한 봉지에 5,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두 개 2인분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물이 끓고 있으니까 바로 이 메밀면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3분 정도 끓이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상태를 보겠습니다. 메밀면의 구성을 다시 보시면 비빔면이긴 하지만 육수가 살짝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육수가 하나 들어있고 비빔장, 그리고 참깨와 김고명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저희 집에 있는 상추가 좀 있어서 요거까지 좀 추가를 해서 먹어볼 예정입니다. 자, 면을 좀 풀어주고요.
참고로 어제 그 가게에서 먹은 막국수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이 시간이 없어서 많이 얘기를 못했는데 육수가 굉장히 맛이 특이했어요. 지금껏 저도 나름 막국수를 여기저기서 많이 먹어봤는데 그동안 먹어본 육수 맛과는 좀 사뭇 다른 느낌이었고, 이게 뭐라고 말로 표현이 조금 어려운데 딱 처음 먹었을 때 제 느낌은 약간 그 피클, 오이 피클 국물 같은 <laughs> 맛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맛도 나고, 또는 약간 옥수수 맛 같은 좀 그런 느낌이 났거든요. 그래서 소고기 국물의 육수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닭으로 육수를 낸 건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그 벽에 설명이 써 있는 거를 좀 읽어보니까 소고기하고 그 다음에 동치미 국물을 섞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동치미 국물 맛이 이제 섞이면서 좀 그런 독특한 맛이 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면발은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이걸 물기를 털어서 비빔장과 함께 섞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면이 다 삶아졌고요. 양념장과 육수 그리고 김고명하고 상추를 미리 담아 놓은 그릇에다가 면을 넣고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비벼지네요. 지금 제가 한 손으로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카메라를 끼고 좀 비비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막국수 아주 맛있게 잘 됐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면이 좀 따뜻한 상태라서 냉장고에 좀 넣어놓던지 아니면 뭐 얼음을 넣던지 해서 좀 차갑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고, 찜닭도 어제 남겨온 그대로인데 거의 반 이상을 저희가 남겨왔거든요. 그래서 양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이 먹으면 또 훌륭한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 저희는 지금 둘이서 먹기에도 좀 충분한 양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 막국수도 1인분인데도 생각보다 양이 상당히 많아서 괜찮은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면 저희가 어제 음식점에 쓴 게 총 5만원 정도 됐는데, 사실 막국수도 남기고 이 찜닭도 싸왔거든요. 그래서 이 막국수도 사실 하나만 시켰어도 됐을 것 같아요. 어제 식당에서도. 그러면 4만원만 둘이서 써도 충분히 배부르게 먹고 또 이 찜닭도 이렇게 남겨와서 다음날 한 번 더 먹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4만원에 둘이서 두 끼 정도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국수 맛있네요. 이거 소스가 약간 매콤하고 대중적으로 잘 아는 맛, 네, 그런 맛이라서 이 되게 간이 약한 이 찜닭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럼 이만.